안녕하세요. 요즘에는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될 수밖에 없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이 자본주의라는 것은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돈을 가지고 투자에도 활용할 수 있고 부동산도 사들일 수 있고 어, 다양한 방법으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돈을 버는 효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을 결국 많은 돈을 불러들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일단 돈을 음, 어떤 식으로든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이제 그 방법 중에서 그래도 이제 돈을 가지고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가장 어, 좋은 방법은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중에서도 미국 주식 어, 투, 어, 투자를 하는 것이 그나마 이제 자본을 어, 원금을 어, 늘릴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돈을 뭐 어디서 남의 돈을 훔쳐올 수는 없고 어, 뭐 그렇다고 해서 일해서 돈을 버는 거 외에는 투자가 어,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잖아요. 아니면 어, 틈새 정보라든지 가상의 이제 공간을 잘 활용하거나 정보를 활용해서 이제 돈을 끌어들이거나 그런 방법이 가장 좋죠. 아, 재, 재벌들은 뭐 태어날 때부터 돈을 이제 많이 가지고 음, 태어났기 때문에 음, 금수저 집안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뭐 돈 걱정을 안 할 수 있지만 어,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돈을 이 크기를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투자를 통해서만 돈을 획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기 때문에, 아니면 뭐 남의 돈을 불법적으로 가로챌 수도 없는 거고, 사기를 뭐 해서 그건 법에 걸리기 때문에 음, 정당성이 없기 때문에 그건 오히려 이제 자신이 법적인 선을 넘었을 때 거기에 대한 응당한 처벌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자본주의에서는 음, 어떻게든지 자기 안의 생각이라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최고로 잘 발휘해서 돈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이 어, 가장 현명한 재테크 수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그런, 그런 의미에서 미국 주식시장이 그래도 국내 시장보다는 더 활성화되어 있고 어, 더 안전한 어떤 자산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티에프, 미국 어, 주식, 음, 한국의 국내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중에서 시가총액이 높은 것에 이제 주식을 잘 배분을 해서 비중을 두는 것이 유리하겠죠. 시가총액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투자자들이 음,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은 투자를 해서 그만큼의 어, 시가총액이 높아진 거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유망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만큼 어, 투자자들이 이제 관심도 있고 그것이 어, 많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음, 안정적인 투자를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높은 주식을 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타이거 나스닥 백이라든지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라든지 필반나라든지 음, 시가총액이 상향상에 있는 그런 거죠. 타이거 아, 테크 탑텐이라든지 뭐 그런 종류를 사는 것이 아, 유리할 것 같아요. 타이거 음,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시가총액이 일 위이고 사조 가까이 되는 거죠. 시가총액이고, 이 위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시가총액 삼조 육천 정도 되는 거고, 삼 위는 어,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조 칠천 정도 되는 거고, 사 위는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조 육천 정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많이 이제 높다는 것은 그만큼 거래량이 활성화돼 가지고 어, 안정적인 그런 어떤 투자 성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있다는 거겠죠. 시가총액이 낮은 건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만큼 어, 떨어지고 투자자들의 관심 밖에 밀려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쪽에 투자를 하면은 어, 투자 성과를 낼 수가 없고 어, 수익률이 떨어지고 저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순위에 투자하는 거는 어, 투자를 해서 그렇게 어, 망할 확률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해외 이티에프 중에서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라든지 타이거 필반나라든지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이런 건 조시, 좋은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장기적인 관점으로 어, 잘 어, 타이밍을 잘 해서 매수를 해서 이제 가져간다면, 그리고 어, 타이거, 타이거가 아니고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는 어, 비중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잡고 에스앤피 오백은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필반나는 한 뭐 그 외적인 프로테지를 잡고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백은 어, 변동성이 어느 정도 있고 어, 그렇고 에스앤피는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걸 비중을 적절하게 잘 가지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고, 음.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주식을 음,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음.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정보들이 유통되고 있는데 그런 정보를 잘 어, 활용하면은 그 자체를 잡는 것이 돈이기 때문에 돈을 딴 데 어디 멀리 가서 어, 뛰어다니면서 버는 거가 아니죠. 그거는 노동을 통해서 일부 벌 수는 있지만 이런 정보만 잘 활용해서 그거를 이제 잘 어, 포트폴리오를 잘 짜고 거기에 이제 정보를 잘 대입해서 어, 자산의 어떤 성과를 가져올 수 있게끔 하는 거, 그게 자산을 잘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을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겠죠. 여유 자금을 음, 그 당장 뭐 빼서 다른 자산, 음, 그걸 빼서 당장 다른 쪽에 사용할 목적이라면 그건 투자로 전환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뭐 적어도 오 년, 십 년을 가져갈 수 있는 안정적인 어떤 돈이 있을 때 그걸 이제 과감하게 음, 나스닥 백이라든지 뭐 에스앤피 오백, 필반나 이런 걸 사든지 반도체, 빅테크 주식 이런 걸 좀 사서 장기적으로 이제 쭉 가져가면은 음, 현재로서는 어느 정도 유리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거, 그러니까 돈을 버는 원리는 간단한 것 같습니다. 간단한 거를 어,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했을 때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죠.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뭐 십 퍼센트든지 그 정도 비중으로 위험성 있는 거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겠죠. 너무 많은 걸 쪽에 레버리지를 음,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좋은 주식들을 잘 발굴해서 장기적으로 돈을 음, 잘 투자로 전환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고, 내 안에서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을 버는 방법은 내가 정보를 찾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연동을 하고, 어, 그걸 또 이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이걸 내 안에 찾아야지. 타인에게 찾다 보면 그것이 자체 사기를 친다거나 아니면 불법적인 방법으로 하거나 법의 선을 넘거나 이렇게 해서 오히려 자기를 묶게 되는 그런 결과겠죠. 어, 내 안에 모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스스로 발굴하고 찾고 정보를 음, 발견했을 때 그것을 이제 과감하게 실행하고 그, 그 단계를 밟아서 또 어, 자본으로 좀 전환하고 그걸 또 누릴 수 있게끔 그렇게 관리하는 것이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어, 정보가 곧 돈이 되는 거고, 그런 정보는 손쉽게 잘 관심이 있으면 발견할 수 있게끔 요즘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잘 있고 그걸 내가 볼 수 있는 안목과 눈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를 통해서도 정말 좋은 주식 종목들이 많이 이제 어, 나오고, 음, 그게 이제 조, 좋은 종목인지 음, 어떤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또 내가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실제 투자에 전환하고 대입을 해서 수익을 내는 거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자본을 모아가는 거죠. 음. 그렇게 그런 방법을 내 스스로 찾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 찾는 방법보다는 내가 요즘에 정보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이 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곧 돈이 되는 음, 세상이고, 또 음, 힘들게 열심히 노동을 하지 않아도 이제 아이디어라든지 정보를 잘 발굴해서 그걸 이제 삶, 삶을 통해서 연결을 잘 하는 사람이 결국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빨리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 대한민국은 체제 전환의 기로에 놓여 있죠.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상당히 흔들리는 상황이고, 지금 음, 체제 위기에 상당히 직면해 있는데, 아, 이러한 부분도 이제 국민들이 음, 지혜를 모아서 이 부분의 체제를 음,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체제가 지금 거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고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저, 다른 새로운 체제로 전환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체제가, 음, 종식의 위기에 와 있는 건데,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잘 지켜서 현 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법치를 지키고 유지하는 거겠죠. 법치가 이제 전도된 사건이 일어나는 건 체제가 전복이 되는 거고, 어, 체제가 전복이 되는 것은 민주주의가 이제 무너지는 거고, 또 이제 국민 주권이 무너지는 거고, 음, 정의, 공정, 음, 자유, 뭐 모든 가치관에 대해 정통성이 무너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법도 무너지게 되는 거고, 당연히 체제가 유지됨으로 인해서 법이 존속되고 존치가 되는 건데, 그러한 부분들이 다 전도되는 사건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국민들이 이 체제를, 현 체제를 잘 지켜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체제가 종식이 되고 체제가 전복이 된다는 것은 법치가 무너진다는 거고, 뭐 불법에 의해서 무너지는 거죠. 그게 합법적일 리는 없잖아요. 저, 저, 체제가 그냥 단순하게 스스로 무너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원리에 의해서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적인 지각이 깨어서 체제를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상당히 대한민국 체제의 위기인 것 같고, 지금 현 체제가 기로에 놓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이 들어, 돌아가는 향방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체제 위기에 있기 때문에 어, 당 대표의 어떤 재판이라든지 이런 걸 잘 보고 국민들이 이제 체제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